고양이와 함께하는 시간 캣타임 FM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 사연이 도착했어요. 바로 회색 고양이 먼지의 이야기인데요. 먼지의 주인분께서 보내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. 우리 집 회색 고양이 먼지는 책상 위 조명등 스탠드를 유독 좋아해요. 빛나는 전구가 아닌 차가운 금속 기둥에 몸을 비비거나 핥는 행동을 반복하죠. 처음엔 신기했지만 점차 집착에 가까워졌어요. 외출 후 돌아오면 먼지는 항상 조명등 기둥 옆에 앉아 꼬리를 살랑이고 있더라고요. 마치 제가 돌아오길 기다린 것처럼요. 이유를 알 수 없지만 먼지는 그 차가운 금속 기둥에서 안정감을 느끼거나 자신의 영역 표시를 하는 걸지도 몰라요. 혹은 미묘한 전류나 진동에 매료되었을 수도 있고요. 정말 신기하죠? 저희 집 고양이도 묘하게 좋아하는 물건이 있는데 먼지처럼 강한 집착은 아니지만 말이죠. 어쩌면 먼지는 그 기둥에서 특별한 위안을 얻는 걸지도 몰라요. 고양이들의 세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신비로운 것 같아요. 여러분의 고양이도 특별한 집착 대상이 있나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좋아요는 구조된 고양이들의 행복한 새 가족을 찾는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